제가 이번에 젤다의 전설 신작 지혜의 투영을 플레이해봤단 말이죠. 근데 주인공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남자 링크가 아니거든요. 그럼 누가 주인공이냐? 아까 말했잖아요. 젤다의 전설. 이야, 드디어 38년 만에 젤다가 주인공이 된 겁니다. 이건 축하할 일이죠. 항상 잡혀있는 게 일이던 우리 공주님, 용사가 구해주는 게 영 뜨뜻미지근했는지 아니면 잡혀있는 게 이제는 재미가 없어지셨는지 그냥 크리스탈 뽀개버리고 나와버린겨. 아니 나온 건 나온 건데 이걸 우째 싸우려고 하는 거지? 라는 걱정 아닌 걱정을 했단 말이죠. 뭔가 젤다가 직접적으로 싸우는 것 같지는 않고 이상한 나무 요정 한 마리 나오더니 요정가루 샤랄라 하면서 뿌리더니 만능 지팡이 딱 하나 지어주더라고요. 그 지팡이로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소환해서 싸운단 말이죠. 근데 전투가 루즈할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. 아니야. 전투가 기깔나. 몬스터를 새로 taming하는 맛이 포켓몬 저리 가라야. 몬스터 소환하고 가라 멧돼지몬 하면서 내버리면 내가 만든 새끼가 막 열심히 싸우는데 이뻐. 내가 키운 내 새끼 보는 느낌이야. 그럼 이제 궁금해질 겁니다. 아니 그럼 젤다가 직접 싸우는 건 아닌 건가? 그럼 나중에는 분명히 루즈해질 타이밍이 올 텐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직접 칼을 들고 싸워요. <laughs> 심지어 겁나 잘 싸워. 아니 이 공주님 왜 잡혀있는 거냐고. 이제 링크가 필요가 없어. 왜? 잡힐 일이 없거든. 캐논인지 카논인지 오기만 해봐 하고서 칼 들고 눈 부릅뜨고 있는 거죠. 아니 그냥 이빨 꽉 깨물고 딱대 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아무래도 이 게임은 소환은 할 순 있는데 몬스터만 소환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책상, 침대, 박스, 나무, 심지어 물까지 다 소환한다고. 이걸로 퍼즐을 풀고 숨겨진 길을 찾아서 가는 거죠. 그리고 침대는 심지어 누워서 쉴 수 있어요. 우리 공주님 옆에서 전투가 일어나든 뭐 불이 터지든 상관없이 그냥 침대만 보이시면 냅다 누우셔서 주무시는 거죠. 그럼 다른 장점은 없냐? 있었습니다. 그래픽이 귀여웠고 우리 젤다가 이뻤다 정도로 끝나면 안 되겠죠? 사실 제가 제일 좋았던 장점은 야숨이나 왕눈 아니면 다른 젤다 시리즈 게임을 했다면 알 수 있는 반가운 등장인물들이 나오더라고요. 조라족이나 겔드족 또는 고론족 아니면 우리의 영원한 누나 임파 누나도 나오시더라고요. 이 등장인물들이 나오면서 뭔가 추억에도 젖어들기도 했고 나름의 낭만이 있었습니다. 자, 이러면 이제 장점은 다 말했고 그럼 단점도 말해야겠죠? 단점은 사실 크지 않고 개인에 따라 확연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구나 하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는 프레임 드랍이 좀 심했다.
이 게임이 60프레임으로 가져오려고 해서 그런지 프레임 드랍이 확확 일어나는데 이 점이 조금 속을 울렁거리게 만들더라고요. 저는 사실 3D 멀미가 없는데도 드랍이 일어날 때는 울렁거림이 있었습니다. 그럼 두 번째로는 조금 쉬운 난이도였던 것 같습니다. 이 게임은 아무래도 전체 이용가로 나왔기 때문에 게임 난이도 자체가 조금 쉬웠어요. 퍼즐도 그냥 잠깐만 생각하면 할 수 있는 정도고 몬스터들의 패턴 또한 쉬웠죠. 아, 물론 저는 퍼즐을 못 푼 것도 많았습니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확실히 전투 부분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. 이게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전체 이용가여서 그런지 전투를 다채롭게 못 만든 부분이 있다는 거. 아무래도 전투를 다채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모션을 많이 만들면 확실히 게임 난이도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난이도를 지키기 위해 모션이나 전투를 간단하게 만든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개인적인 단점 아닌 단점으로 뽑은 점들이고 아까도 말했지만 개인의 차이가 있다는 점. 자, 아무튼 오늘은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에 대해 말해봤는데 이 게임은 정말 킬링타임으로 즐기기 좋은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아니 근데 링크 어쩌냐? 이제 실직당했네.